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손반장님과 함께 네, 여기 이곳 수원 컨벤션 센터에 왔는데요. 어, 저희 여기 왜 왔죠? 오늘은 소방관이 되고 싶은 예비 소방관들을 직접 만나기 위해서 이곳에 저희가 직접 찾아왔습니다. 네, 오늘은 이곳에서 공직박람회를 한다고 하는데요. 한번 소방관을 꿈꾸는 예비 소방관 여러분들의 철봉 매달려 방어복 입기 챌린지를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 네, 여러분 도전할 준비 되셨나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도전자분 모셔봤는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저 서울공학고등학교 다니는 이현우입니다. 아, 현우 학생. 몇 학년이시죠? 고등학교 2학년입니다. 어, 혹시 우리 소방관에 관심 있으신가요? 관심이 있긴 합니다. 오, 있으세요? 어, 그러면 혹시 오늘 이 철봉에 매달려 정화복 네. 입기 챌린지 네. 자신 있으신가요? 있습니다. 어, 그러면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한번 파이팅 넘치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매달려주시고요. 자, 네, 시작. 한, 아니요, 받아서. 한 손으로? 한 손으로요? 어. 네, 네. 손을 쫙 펴고 매달려서. <laughs> 잠시만요. 네. 힘들어요 힘드세요? 네 조금 더 그러면 우리 체력을 키워서 네수방한 도전 해보실까요? 해보겠습니다 네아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세요네 네. 이번 도전자분은요 딱 봐도 어깨가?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쑥스러워하지 마시고요 네저 경일관광 경영고등학교 다니고 있는 김준엽입니다 만으로 어, 16세 안원 고등학교 2학년? 저보다 어깨가 더 좋으신 것 같은데. 운동을 <laughs> 좀 많이 하세요? 아, 네 조금 합니다. 전문적으로 운동하시는 거는 아니시고? 네 전문적으로는 취미로 그냥 하시는. 거예요. 네. 딱 봐도 제가 봤을 때도 보이 당장 뭐 소방학교 가서 간장 잡으러 갈것 같습니다. 네. 저 소방에 관심이 좀 있으셔서 이 박람회 참여하신 건가요? 네, 있어서 참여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후배님으로 뵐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그러면 힘차게 화이팅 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셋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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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네. 네 와, 오늘 방화복도 한번 입어보셨는데 느낌이 어떠신가요? 좀 생각했던 것보다 무거운 것 같고 좀 많이 답답한 것 같습니다. 아, 끝! 끝! 네 이번 도전자분은요 여성분이신데요 너무 아름다우세요. 네. 근데 간단하게 자기 소개 좀부탁드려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중앙 119 구조본부 구조경교육대에서 청년 인턴을 하고 있습니다. 아 서로 어, 확 겹는데 어, 여기 박람회 그럼 어쩐 일로 오셨을까요? 그, 저희 청년 인턴 대상으로 여기 그 출장 보내주셔가지고 왔어요. <laughs> 떨려요. 저희 네, 인자를 만났습니다. 아니에요. 준비 되셨나요? 해볼게요. 네. 네, <laughs> 네, 어, 네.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텐션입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무거워서 많이 힘들어요. 어... 유튜브에서 봤는데 쉬울 네. 줄 알았는데, 그렇죠. 이 보기보다 어렵죠. 네. 저희 그러면 혹시 지금 일하고 계신 소방관 분들께 응원의 한 말씀 어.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만님들 화이팅!